어, 미소 아파요. 미소 자궁 축농증 병원 입원했어, 언니야. 그래서 지금 보러 가는 거야. 우리 미니랑 함께. 미니야, 이리 와. 가자. 미소 보러 가자. 일로 와. 여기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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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우리 미소 보러 갈까요? 아이고, 어머머. 아이고, 미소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어머, 미소야.
꼬리였네.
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. 좀 괜찮아졌어요? 음, 나, 어, 어, 주사 지금 맞고 있는 거예요?
예, 좀 어제보다는 예.
어, 그럼 내일 좋아지면 이제 수술할 수 있는 거예요?
네, 내일 검사하고 좀 좋아졌으면 이제 수술하려고.
음. 뭐, 먹진, 먹어야, 먹긴, 먹기는.
음식은 먹으려고는 하는데 안 먹이고 있어요.
어, 아, 그래요?
예, 왜냐면 내일 수술을 해, 하게 되면 음식을 먹으면 안 되니까
어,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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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소야.
주면 먹긴 먹을 거예요.
예. 안 먹네.
응,
이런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, 진짜 안 먹네.
응, 엄마가 와서 아마 그럴 거예요. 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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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알았어. 아이고, 나오면 안 돼요. 미소야, 나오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이거 들어가. 어, 엄마 내일 또 올게. 알았지? 이겨내야 돼요. 알았어, 우리 미소. 어, 그래. 동생도. 엄마 간대. 또 올게. 가자. 간다. 미소야. 엄마 갔다 올게. 내일 또 오자. 올게. 간다. 아프지 말고. 간대. 가자. 바이바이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, 미소 보니까 마음이 아파가지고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지금 없잖아요. 마음이 너무 아프다. 내 왔다고 낑낑대는 거 봐봐. 어. 음, 보고 왔는데 어제보단 괜찮더라. 어제보단 괜찮다고 하고, 어, 서 있어요.